올해의 젤다 느낌? 오늘 1시요. 오전 1시. 제가 새벽에 잠깐 했었는데 대신에 게임이 좀 약간 루즈해요. 젤다처럼. 그냥 보기엔 루즈한 게임이기 때문에 아마 잡담 많이 하시면 괜찮아요. 잡담 하셔도 괜찮고요. 그냥 상관없어요. 아, 오늘 뭐 날씨가 그지 같아요. 회사 퇴사하고 싶어요. 괜찮습니다. 저 다들 주무셔가지고 이제 좀 약간 졸릴 수 있거든요. 주무셔가지고 저도 빨리 방종했어요. 아까 새벽에 한 4시, 3시인가 4시에 방종하고 그 다음에 7시 넘어서 자고 10시에 일어났습니다. 크트님 밥 드시고 오세요. 진짜 한 4시인가 되니까 한 4분 정도 빼고 다 주무시는 거야. 그 정도였어요. 아마 습격 나올 겁니다. 일단 배틀로얄 모드 있다 하고 습격 나올 거고, 그 다음에 뭐 PVP 있고 PC방? <laughs> VR 게임은 몇 년 지나야 될 것 같은데 최소한. 그거 괜찮을 것 같아요 진짜. 아, 그리고 혹시라도 여러분 그 대가하신 분 중에 클랜 탈퇴되신 분도 있을 거예요. 저번에 정리를 했는데 탈퇴되신 분들은 가입하시면 됩니다. 나 억울하다 그러면 가입하시면 돼요. 난 장기 미접자였다 그러면은 다시 오시면 가입하시면 돼요. 다시 복귀하시면은. 저번에 장기 미접자가 아닌데 강퇴되신 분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말하는 겁니다. 그런 분이 있더라고요. 자, 도착했네요. 털 때가 됐다. 야, 이거 진짜 잠깐만 한번 강도 올려볼까? 자, 마사지기 강도 한번 올려볼게요. 최대로.
Good brother, how are you feeling?
뭐야, 반응 없는데?
Much better. Thought those mountains were gonna kill me.
아, 반대였구나. 강도 최대로 올리면은 막 어깨가 막 움직이던데.
Oh, I know.
Found a couple of things in town.
진짜 이 어깨가 막 들썩여요.
Made us some money.
장난 아니야.
Always do.
지금 저 두 개 샀는데 하나는 할아버지 드렸거든? 오, 들썩인다. 하나 할아버지 드렸는데 하나 더 사고 싶어.
I messed up in Blackwater.
또 사고 싶어. 오, 들썩인다. 오, 들썩인다.
I made a goddamn fool out of myself.
막 살이 움직여.
오!
We done that before.
누가, 때리는 것 같아. 아, 그냥 잠깐만. <laughs> 야, 때리는 것 같아.
I know.
야, 기분 나쁜데, 이거? 아, 뭐지? 기분 나쁜데?
Don't get us out of this.
We are out of this. We need to keep
누가 막, 아, 잠깐만. 아, 살려줘. 잠깐만.
So what do you think?
어깨. 아, 줄이고 싶은데 못 줄이겠어.
Make some money and find ourselves an escape route, same as usual.
아, 못 줄이겠어.
But we are making money.
아, 잠깐만. 아, 잠깐만.
And we will find an escape.
야, 못 줄이겠어.
We are gonna be okay.
줄이고 싶은데 못 줄이겠어.
I agree. We'll get some big money and get lost.
아, 진짜 못 줄이겠어, 이거. 겁나 웃긴데? 야, 졸릴 때 이거 키면은 잠 확 깨겠다. 강도 겁나 높이면은 잠이 확 깰 것 같은데?
Good luck, Arthur.
자, 그냥 장부 보죠. 재밌네. 아마 이 마사지기를 이제 앞으로 계속 한 다음에 방송할 겁니다. 제가 자세가 좀 안 좋아가지고 매일 뻐근해요, 사실. 진짜. 나중에 좀 좋은 의자 사고 그렇게 해야지. 262. 아, 너무 비싼데? 마구간 하나 만들까? 닭장. 닭장을 팔고 있다고? 역량이 더해진다. Dead Eye boost. 추가 공유 옵션. 이거 하자. 나스맨님 반갑습니다. 이번 달까지 이거 엔딩 볼 수 있을까? 이번 달까지 보면은, 엔딩 보면은 게임 폭이 좀 넓어지긴 해요. 어차피 멀티는 11월 말에 나온대요. 또 다음 달에 일단 포켓몬스터 할 겁니다. 닌텐도 스위치로 이제 나오는데 그건 이제 사전 예약했어요. 아, 근데 그거 방송에서 말하면 안 돼. 비밀이었어. 나름의 비밀이었어. <laughs> 별거 아닌 비밀. 자, 깽판 치러 가자.
Yeah.
피카츄 버전 샀습니다. 근데 약간 취향이 좀 갈리긴 하는데 전 피카츄 버전 샀어요. 아무래도 EV보다는 피카츄가 좀 더 애정이 가. 그 다음에 다음 달에 또 그거 나온다 하지 않았나? 프라웃. 그 피카츄 버전 기반이에요. 좀 약간 욕을 오질나게 먹긴 했는데 정식 넘버링은 내년에 나온답니다. 12월이에요. 12월에는 또 슈퍼 스매시 브라더스 할 거예요. 오랜만에 닌텐도를 좀 할 겁니다.
Get away!
EV 좋아하시는 분 많더라. 뭐야?
I'm a man killer, you hear me?
야! 야, 지금 담배 피고 있는데 에바잖아. 감상하면서 담배 피려 했는데 에반데?
이 씨새끼들 이거. 잠깐만. 아니, 담배 피면서 씨, 좀 하려 했더니 이 씨새끼들 이거. 아, 잠깐만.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아, 에바. 워킹데드? 워킹데드 회사 망했잖아. 레이지2? 일단 12월까지는 플스 게임은 모르겠어. 넵튠이 12월 말에 또 나온다는 말 들었는데. 넵튠은 아마 할 거예요. 씹덕 게임은 하나씩 할 겁니다. 어제 빵원이었어요, 저. <laughs> 다행인 건 빵원이었습니다. 전부 기부했거든. 다른 거예요? 그 텔타일 거 아니야? 이따 중간에 한 5분 정도 쉴 건데 그때 물을 좀 데필 거예요. 기부했습니다. 5분 정도 쉬는 이유가 뜨거운 물 좀 데피려고.
I
여기지? 마을 왔지?
got a reason I'm being followed?
볼까? 일단 총 챙기고, 떡배 챙기고요.
You looking for a fast way to die?
쟤 총 줬어.
Close you
봤어? 봤어? 아, 얘 봐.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네, 깽판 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쟤네 오거든요? 쟤네 오기 때문에 우리 이제 엄폐물 이용하고. 어디 갔어, 쟤?
How about you?
뭐야?
You get your bullet soon enough. Now get in there.
그러면 체력이 없네.
On your bloody...
진짜 체력이 없는데요?
Shut up, you fool!
저 위에 한 명 있던데. 있다, 있다. 어허, 좋았어. 저 뒤에도 있어요.
오지고요. 그렇지. 마지막에 이제 자수할 겁니다. 마지막에만 자수하면 돼. 괜찮아. 에반데? 좋았어. 그냥 마지막에 자수하면 괜찮아요. 다른 문제가 없어요. <laughs> 오우씨. 체력이 없는데. 또 온다, 또 온다. 고자샷? 고자샷 괜찮고요? 아, 에반데? 아, 에반데? 좋았어, 좋았어. 와, 진짜 많이 온다. 아우, 좋았어, 좋았어. 자, 현상금 채웠지? 자, 이제 자수하겠습니다. 이제 자수하면 돼. 괜찮아. 깽판 한번 친 다음에 $300 채우고요. 그 다음 자수하면 돼요. 이 게임 간단합니다. 자, 자수하러 가죠. 마을 이쪽인가? 자수할? <laughs> 괜찮아. 자수하면 돼. 덤벼. 후후! 자, 조졌고요. 그 다음. 아니요, 그거 레닌하고 이제 술 마시고 꼬른 것만 했어요.
Holy shit!
잠깐만. Holy shit! <laughs>
Stay away from that crazy fella back there.
제가 하나하나 진행할 겁니다. 자, 제가 꼰지러 가겠지.
Y'all need a deep breath.
온다, 온다, 온다. 자, 나 이제 가만히 있으면 돼. 올 거야, 아마. 안 오나? 오면은 이제 가만히 있으면 돼요. 항복하면 돼, 항복하면.
Hey, lawman!
자, 걸리겠지? 자, 가만히 있으면 돼. 자, 가만히 있자.
I'll handle it.
What's the meaning of this here commotion?
미안해, 미안해.
Hold on, don't I? Yeah, I know you.
All right, simmer down.
Get them hands off, you hear me?
Please. Just don't kill me.
항복, 항복.
This don't need to be ugly. Just come with me now.
손 뻗게 하면 뭐가 있지? 뭐야? 죽었어? 왜? 나 무게 손 뻗어가지고 죽은 거야, 설마? 아, 잡힌 거구나? 그냥 잡힌 거야. 야, 덫이 왔다. <laughs>
Gentlemen, <laughs> I bring libation.
설마 보석금 내는 것인가?
You have been a very silly young man, Tacitus.
기절시킨 거네.
When your uncle hears about this, there will be hell to pay in Newport.
I'm real sorry, cousin.
그게 보시면서도 멀미하시는 분이 꽤 많대요.
I must moderate my approach to wine.
Oh, you must. Good day, gentlemen. <laughs>
패치가 최적화 되려나? 아, 패치로 되려나?
My God, wouldn't it have been easier just to shoot them?
<laughs> 미안합니다. 저 나중에 수정할게요.
Come on, we should split up. Get out of here.
자, 이제 그럼 나는 그거 없는 거지? 부신. <laughs> 더 이상 이제 그거 아니죠? 지명수배범만 아닌데. 좋았어, 좋았어. 그 다음 이제 캐스, 야, 캐스 어디 갔냐? 뭐야, 잠겨있는데? 뭐야, 이거? 어? 잠겨있는데? 뭐지?
Let's go, girl.
이제 열린다, 열린다. 다행히 열린다. 뭔가 캐스트 위치가 좀 바뀐 것 같은데? 아, 안 바뀌었구나. 토마스 가자. 토마스 가고, 이 마이카벨. 빨간 건 모르겠고. 하비에르. 얘부터 하자, 얘부터. 가자. 말 타는 게 개인적으로 좀 극혐이긴 해. 아, 명성에 따라 가지고요. 전 이미 그런 것 같아요. 사실. 처음엔 좀 착한 척 했는데 결국에는 망한 것 같아. 그냥 하고 싶은 게 좀 많아. 명성이 좀 떨어지더라도 하고 싶은 게 굉장히 많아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진짜. 이건 레알 어쩔 수 없는 거야.
사람들의 시선, 게임의 평판. 그동안 거의 늘 최악의 엔딩을 봤지. 저번에 레데리 1도 되게 sad ending이라면서요. 엔딩 자체가 굉장히 sad ending이라는데. DLC? DLC?
The O'Driscoll's got this bridge, feller. You best clear off.
잠깐만.
Shoot the fool! I shouldn't think you'd beat the
좋았어.
Christ alive!
O'Driscolls on this lot. Let's go! Move up!
나와.
Die already, you son of a bitch!
또 있냐? 없지? 가자. 뭐야, 한 명 더 있네?
This ain't over!
Goddamn idiot.
가시고요.
Should've let me cross.
은근 shotgun 사거리 꽤 기네요. 자, 이제 farming 해주시고. 어차피 저는 이제 더 이상 지명 수배범이 아니거든요. 예, farming합니다. 얘네 돈 많네. 괜찮네. 아, 돈 참 많아. 3달러, 2달러. 어마무시하고. 탄약도 많고. 어우, 괜찮은데? farming 할 만했는데? 오, 잠깐만. 얘 목이 없어. 지금 봤어. 목이 없어. 네, 매미님도 즐게 마세요.
Yep.
아, 진짜 게임이 괜히 19세가 아니야. 아, 이거 털 수 있나? 터는 거 아닌 것 같네. 이제 모기도 없어요. 제 방에 더 이상 모기 없습니다. 모기향을 산 이후로 모기가 보이긴 했는데 물린 적이 없어요. 미래 아니다. <laughs> 이거요? 연령 제한 안 걸어도 괜찮던데? 불러보자.
Thomas Downs!
어? 찾았다.
You, whatever do you want?
Mr. Thomas Downs? You owe me money.
왠지 공격할 것 같지 않아?
Oh, no, I'm.
We ain't a charity, Mr. Downs.
Really? Trust me, would you?
오! 역시!
Oh, please.
공격하네.
I have a family, sir. Please.
I don't care about your family. Why'd it have to come to this, huh?
Believe me, sir, I didn't want this either.
형 갚아 임마.
You ain't such a do-gooder, are you? If you're running out on debts,
갚을 생각이 별로 없나 본데.
I'm not running anywhere. I'm doing my best for you.
엑박이 30프레임 고정이래요. 플스 프로는 떨어진다 하더라고요.
you are a slippery little bastard. But I got you now.
그래서 지금 멀미가 있대요. 근데 엑박을 가진 스트리머분들이 거의 없지.
Please, please show some compassion. Please.
If you'd been good, this wouldn't be happening. You borrowed money from my business partner, Herr Strauss.
<laughs>
You owe him, you took the money.
엑박을 사시는 분이 거의 없지.
He wants it back, what's not to understand?
스펙은 좋긴 해. <laughs>
Where's our money?
I don't have it.
얼굴 한번 씻어야겠다.
Sell your place.
We already owe more than it's worth.
그냥 고정이 안 돼요, 후프냥님.
Then sell your wife or your family or something.
그래서 멀미 나는 거예요.
We ain't your idea of charity.
아, 그래요?
Is that clear?
화질도 좋구나.
Thomas!
What you looking
고정이 안 된대요.
Thomas!
at? I said what you looking at, woman.
My husband isn't well. If we could just have more.
Like I said, we ain't nobody's idea of charity. Get us the money.
이게 중간중간에 프레임 떨어져가지고 멀미한다는데? 제가 원래 게임할 때 멀미 안 하잖아. 근데 나 지금 멀미하고 있어요. 너 지금 내가 상태가 안 좋은 거야. 잠깐만. 그러네? 에디슨. 야, 진짜 영화 같다. 한번 씻어야겠는데? 씻을 수가 있긴 합니다. 맞다, 가죽 공예도구인가?
Come on.
그거 사야 되는데.
Relax. Yeah.
Things all right?
Very well.
Good on you.
저번에 그 새로 나온 엑박 X 아니야? 근데 그 30프레임 고정에 아까 말씀하신 뭐 화질도 좋다 하고, 그 다음에 무조건 그게 고정돼요.
엑박 X. 이게 새로 나온 거 아니에요? 그 닌텐도 스위치 나오고 나서 나온 거였나 그게?
Ah, how did you get on?
Not so good. He's almost dead.
비슷한 시기에 나왔던 걸로 아는데.
And they seem more or less destitute. You were a fool for lending them the money.
Well, people who aren't desperate don't seem so interested in my propositions.
Of course.
아, real 4K요? 플스처럼 짭퉁 4K가 아니고? 괜찮네. 근데 문제는 그거 사실 분이 있나? <laughs> 되게 신기한 게 사신 분 거의 없을 것 같은데 은근히 있긴 한가 봐. 범렘 뭐야? 블랙벨 뭐 이런 거 있다. 얼마인데요? 액박은 근데 거의 보통 독점작이 없어서 안 사죠. 사실. 55만원? 아, 미쳤네. 아, 그게? 너무 비싼데? 솔직히 말하면은 독점작이 많으면 살만해. 독점작이 너무 없어. 뭐랄까, 게임기를 살 이유가 거의 없어요.
Mr. Morgan! Mr. Morgan!
Yes, Miss Grimshaw.
윈도우 발매. <laughs>
Saw that friend of yours, Mary Gillis, sniffing about.
Mary.
Yes.
Oh, sorry, Dutch.
액박을 살만한 이유가 거의 없어.
Mr. Morgan.
닌텐도야 뭐 퍼스트가 단다 어마무시하고
Dear Arthur, I've written this letter 100 times or more, and I cannot get it right.
그런 식이에요.
It's me. You know it's me from the bad handwriting. I know I said when we last spoke, and I was going off to get married, that we would not speak again. I know I said a lot of things, and I meant them, I suppose, at the time.
기억도 안 나.
But I'm not so proud as to not speak to people who care for me, or cared for me. I've been in Valentine for a couple of months. I had some bad luck, and, well, it's a long story and not an interesting one.
가까운데?
But I am here for now. I saw a couple of the girls, or whatever the polite term is for them, that ran with you and your associates in town, and I heard tell of a man who sounded like you.
창부들이죠?
I would love to see you again if you could spare me a little bit of your time. I'm renting a room at Chadwick Farm, just north of Valentine.
뭐지?
Yours, Mary Linton.
지금 전 여친한테 편지가 왔는데? 맞습니다. 저 플스 프로예요. 지금 스스디 달았는데 액박은 근데 진짜 안 살 것 같아. 제 방에 액박 가지신 분이 있나? 내 방에는 가지신 분 없을걸 아마? 근데 슬림이 소음이 없어서 좋아요. 프로는 가끔 되게 시끄러워요.
Arthur!
지금 제 방에 액박 가지신 분 거의 없을 것 같은데. 엉클 꺼져.
You smell.
It's cologne.
마리사님 있으세요?
It's liquor.
오.
It's cologne from <laughs> Cologne, Germany.
윈도우 10? <laughs>
Oh, I just had a few nips, Arthur. I'm not drunk. I'm just happy.
엉클 가라.
You know, you ought to try sometime.
Drinking? Can't talk about this now, okay?
꺼져.
Well, that's me told.
Come on, the girl.
액박 X는데 사면은 무슨 게임이에요? 그게 좀 궁금하긴 해. 물론 컴퓨터가 많이 좋지 않다면은 액박도 살만하긴 해요. 컴퓨터를 난 좋은 거 살 의향이 없어. 그럼 액박은 살만해. 플스도 그렇긴 해. 콘솔들이 그래요.
Yeah.
컴퓨터가 겁나 비싸거든. 솔직히 말하면 컴퓨터가 가장 좋은데 너무 비싸. 헤일로. 헤일로 머신이지 뭐.
Out of the way! God damn it!
Careful now, partner. What's your problem?
잠깐만, 총 들었는데 쟤? 뭐야 저거?
We shouldn't be quarreling anyhow.
잠깐만. 일로 와봐. 총 들었냐잉? 다 가자.
This is it.
<laughs> 우후! 뭐야? 저기 캠프에 따라왔던 뭐야? 이게 뭐야? 나 뭐 사고 쳤어? 뭐야 이건? 나 뭐 사고 친 거 같은데? 뭐지? 방어전도 아니에요. 방어전도 아니고 뭐야 이건? 개판인데? 하여간 뭔가 사고 쳐가지고 일로 와진 것 같아요. 방어전 같은 것도 있으면 재밌겠다 진짜. 내가 봤을 때는 진짜 콘솔이 제일 싼 것 같아. 콘솔은 지금 있는 거 다 사도 한 100만원 정도인가? 액박, 플스, 닌텐도 다 사면은 새거 기준에서 한 130만원? 140만원? 그 정도죠. 뭐 이것저것 뭐 잡다한 거 산다 치더라도 200이 안 돼. 200 훨씬 안 되지. 근데 PC는 겁나 비싸긴 하지. 제대로 맞추면 한 200 들죠. 비싸네. 액박 빼고 사면 싸. 괜찮아. 액박을 빼면 돼요. 보통 액박에 나오는 게임은요, 플스로 다 나와요. 액박을 빼면 돼. <laughs> 되게 슬픈 얘기인데 액박을 빼면 돼.
제가 스위치까지 있는데 스위치도 사실 좀 돈이 아까울 때가 가끔 있어요. 왜냐하면 먼지만 쌓이고 있거든. 그나마 이제 11월 달에 하고 12월 달 되면은 게임 하나씩 할 만한 거 있어요. 그때 되면은 이제 하나씩 할 만하고요. 보통은 이제 컴퓨터로 많이 하기 때문에 좀 그런 게 좀 있지.
Wish whiskey grew on trees.
Waltzing through here like you own the place. But the O'Driscoll's got designs on it.
근데 엑박 X는 진짜 성능 굉장히 좋나 보다. 닌텐도가 플스보다 성능 안 좋던데 나올 때 보니까.
You trying to kill me?
물론 대신에 휴대기기가 된다는 게 굉장히 매력적이죠.
We got a problem or something? Hey, let's talk about Arthur.
야, 엉클 또 왜 여기 왔냐?
Arthur, come lend a hand.
아, 또 뭐야 얘는.
Your mama for all I care.
Take it easy. I got lumbago.
Should have thought about that earlier.
뭐야? 야, 엉클 맞았어.
Pathetic old man.
뭐야 이거. 150만원?
You could have stepped in.
I thought you had it covered.
Just wait till you're old. I'll be at camp if you need me.
1070이요? 1070이면은 정말 괜찮은데요? 살만한데? 진짜 컴퓨터 안 사실 분들은 살만한 것 같아요. 그 정도면 괜찮지 않나? 1070 글카가 얼마 정도죠? 지금 한 60만원 하나? 그게? 그 정도 안 돼요? 1070 얼마예요? 요즘? 한 60? 내렸어? 젠장. 32만원? 아, 중고? 잠깐만, 새건 얼마란 거야? 새거가 50만원인가? 1000번대는 좀 사기 그런 게 이 비트코인 때문에 좀 쪼까 사긴 그래.